신규 시그니처 나왔습니다. 아, 이 나온 명단만 봐도 너무너무 떨리는데 세부 스탯을 좀 봐야겠죠? 어떤 스탯을 과연 보여줄지. 십팔 차 시그니처입니다. 보겠습니다. 두산부터 갑니다. 오, 칠사육육 변화 되게 높다. 어, 구종은 그대로 똑같고요. 원래 있던 박명환 시그니처랑 어, 구종만 봤을 때는 너무나 합격. 그리고 변화가 상당히 높습니다. 구위도 나쁘지 않고 아마 기존에 있던 박명환보다 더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갈아타실 분들은 계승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금민철, 아무리 커터가 달려있고 좌안이라고는 하지만 근데 스탯이 너무 낮다, 솔직히 냉정하게. 뷰캐넌입니다. 아, 육구칠공. 사실 스탯 자체는 상당히 좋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분위기 메이커 뷰캐넌이 있죠. 그거랑 비교를 해봤을 때 저라면은 분매 뷰캐넌 쓸 것 같습니다. 일단 공짜로 주고, 그리고 구종이 분매 뷰캐넌은 커터, 투심, 포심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속구 구종이 세 개인데 여기는 대신 슬라이더가 있네요. 커터 대신에. 그래서 저라면은 실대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대신에 분캐넌을 쓸 것 같습니다. 전병호. 야, 이거 뭐 구위가 오십칠인데 쉽지 않죠? 이번에 나온 시그니처들은 다 약간 공통점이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쓸만한 선발, 그리고 하나는 약간 함정, 이런 식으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어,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킹엄! 한화이글스의 킹엄 나왔습니다. 킹엄 커리어 하이였고 페이스는 있는데 특폼은 없네요. 아, 구종 좋네. 이거 한화이글스 팬분들 쓸만할 것 같은데요? 왜냐면은 지금 한화이글스에서 싱커 달린 선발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물론 정민철 있지만 정민철은 체인지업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이 킹엄 싱커와 체인지업 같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거 마찬가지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함정 하나, 그리고 쓸만한 거 하나 나왔기 때문에 함정입니다. 최동원, 와, 나왔다. 야, 이렇게 못해도 최동원은 최동원이구나. 사실 못한 스탯은 아니거든요. 왜냐면 이알에이가 이 점 팔구고 승리가 근데 구 승이고 패배가 십육 패. 사실 못한 건 아닌데 다른 연도의 최동원에 비해서는 솔직히 좀 떨어지는 퍼포먼스는 사실이거든요. 어, 이거 최동원이라는 이름 가리고 보면은 상당히 괜찮은데? 구위 칠십삼까지 나오면은 어, 구종은 기존에 있던 임팩트랑 똑같죠. 워상이 최동원이랑 투심, 스플리터 그대로 있고 슬라이더, 커브, 포심까지. 박지철 역시나 함정. 이거 뭐 브룩스, 와, 요거 좋아요. 요거 되게 좋아요. 왜냐면은 기아는 전체적으로 선발의 스탯은 상당히 좋아요. 원래 기아라는 팀이 선발들의 스탯은 상당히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 구종의 종류가 별로다. 그냥 포심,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브룩스는 투심이 달려있습니다. 아, 투심이랑 체인지업이 A까지 나옵니다. 요거는 필수입니다. 요거는 무조건 뽑아야 될 카드입니다. 문경찬, 네, 넘어갈게요. 장원쓰리, 야, 이거 변화구 합쳐서 백사십 상당히 괜찮고요. 투심이 추가됐느냐, 그게 관건이거든요.
아, 안 씁니다. 아, 이거 아쉽습니다. 장원삼은 투심이 있어야 되는데. 송신영, 산체스. 야, 육구칠삼. 얘도 상당히 좋네. 이제 에스에스지 분들이 선발이 좀 약하다는 평이 많은데 요거 출시한 거는 다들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구종이 좀 아쉽긴 하네요. 아, 근데 랭첼 하시는 분들은 요거 무조건 만족할 것 같아. 고쇼. 음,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왔다. 잠실의 예수! 드디어 나왔습니다. 지금 나왔던 카드 중에서 변화구의 합이 제일 높지 않을까 싶어요. 칠공칠삼이기 때문에. 아, 나 켈리가 나올 줄 몰랐거든요. 그래, 스탯은 잘 나왔다 이거야. 근데 체인지업을 과연 체인지업을 B를 줬을지 C를 줬을지. 체인지업은 진짜 B 줘야 된다. 진짜 기대한다. 체인지업 C 주면 나 진짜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포심 체인지업 싱커가 A까지 나오고요. 슬라이더 커브는 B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 이거는 무조건 뽑아서 키워야지. 십육 승 사 패. 너무 잘했죠 이때. 이상열 능력치가 너무 딸리죠. 안 쓰겠습니다. 에릭 해커. 아, 이거 좀 아쉬워요. 엔씨 팬분들은 조금 어, 커터가 물론 달린 해커여가지고 좋긴 한데 능력치가 좀 약하긴 하죠. 나쁜 스탯은 아닌데 전에 있던 시그들이랑 비교하면 조금 떨어지긴 하죠. 김진성 육공육공. 아이고, 안 씁니다. 근데 엄상백. 아, 이번에 케이티가 유일하게 선발 불펜 합쳐서 칠십짜리 스탯이 없어요. 둘 다 지금 육십사, 육십육이거든요. 그래서 케이티 팬분들 조금 아쉽겠지만 이것도 뭐 사실 쓰기에 조금 아쉽죠. 이대은도 오팔육일 이것도 아마 제 생각엔 이거예요. 로하스한테 우주에 몰빵을 해버렸어. 케이티는 이번에 로하스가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다 우주 몰빵을 그냥 해버렸어. 자, 타자입니다. 이종욱인데 이거는 솔직히 주루 one tool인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카드. 김재호. 자, 이 카드가 이제 조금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될 카드인데 어, 십팔 덱을 하시는 두산분들은 요걸 한번 써봐도 될 것 같아. 왜냐면 정확히 일단 칠십이라는 건 나쁘지 않거든요. 유격수 치고는. 그리고 파워랑 송구도 준수한 편이야. 이게 유격수라는 포지션을 감안을 해야 됩니다. 아, 풀클 손까지 다 네 칸, 네 칸, 네 칸. 김재호 씁니다. 저라면. 좋네요 이거. 오. 김영석 안 씁니다. 채태인. 아, 이거 뭐야 이거. 안 씁니다. 이동수 안 쓰겠죠. 지명타자. 박한이. 물론 당연히 어, 영입 시그보단 떨어지겠죠. 박한이 일반 시그니까. 근데 감안하고 이걸 뽑아도 괜찮을지를 봐야 되거든요. 음. 자, 이글스 파워히터. 이거 뭐 안 쓰죠? 자, 정근우. 정근우는 사실 스탯이 좋아요. 좋은데 사실 한화 하시는 분들은 이거보다 십칠 정근우를 쓰시기 때문에 아, 이건 좀 안 쓸 가능성이 높죠. 십칠이 연도덱 받으면은 더 좋기 때문에. 준수해. 그러니까 좋은 건 아닌데 막 엄청 떨어지지도 않고 육오칠일 육구면은 준수한 편?
사실 강민호는 십구 강민호 쓰죠. 그쵸? 이거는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 십구 강민호가 파워가 훨씬 높기 때문에 이건 별로입니다. 김주찬. 오, 김주찬 일 루수인데 약간 이건 똑딱이 김주찬인데, 그쵸? 근데 일 루수에 똑딱이 쓰는 게 사실 아쉽죠. 일 루는 거포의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것도 뭐 안 쓸 것 같습니다. 정훈. 아, 정훈 나왔다. 발사각 칠 도 육이 칠이 육육. 아쉽습니다. 이거 안 쓸 것 같아요. 홍현우. 사실 이것도 한대화가 더 좋죠. 한대화가 훨씬 좋기 때문에 이것도 활용성이 좀 없을 것 같아요. 김선빈은 이 루수로 출시했기 때문에 어, 국치용 쓰시는 분들 많죠. 안치홍 쓸 것 같습니다. 아, 나 김선빈이라서 당연히 <laughs> 유격수인 줄 알았네. 심재학이 특폼이 좋거든요. 타격폼이 약간 제라드 호잉이랑 비슷한 느낌이더라고. 얘도 좋은데, 근데 뭐 우익수는 있죠. 프레스턴 떡커. 떡커가 훨씬 좋은데 떡커를 못 뽑으신 분들은 대체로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김하성, 이건 우리가 이제 알고 있죠. 이미 골글이 있고 골글 카드가 하나 나왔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영입시그 이십 김하성을 못 뽑았다. 근데 십육이랑 십팔 김하성 있죠. 십팔 키움 덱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쓸 것 같고, 십육 키움이다 하시는 분들은 십육 김하성 쓸 것 같습니다. 이숭용, 박병호 쓰십시오. 일루수니까. 전준호, 아 근데 좀 아쉽긴 하다. 사실 좌익수도 똑딱이보다는 거포의 포지션이기 때문에 조금 아쉽. 얘도 약간 주루 원툴이네. 김강민 안 쓰죠. 이건 좀. 정근우, 이 정근우가 어, 상당히 스탯이 좋아요. 지금 보면은 이제 물론 공구 정근우가 제일 좋지만 그건 이제 전용 시그기 때문에 칠사칠육이면은 게다가 파워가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고. 나주환, 이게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맞아요? 사실은 포수인데 왜 유격수야? 포지션은? 자, 엘지 김동수입니다. 육팔육삼칠공인데 발사각이 일단 십칠 도, 포수치고는 상당히 높은 발사각이고 파워가 조금만 더 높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죠. 홍창기, 야 이거 좋아요. 요거 좋아. 이제 이거는 낭만 엘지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십삼 년도 덱 하시는 분들이나 기존에 있던 뭐 라이브 홍창기나 아니면 이십, 이십 년도 홍창기 이런 거보다는 그냥 이십삼 년도 홍창기 쓰시면 됩니다. 이게 골글 시즌이기 때문에 마냥 이십삼 년도 덱 하시는 분들은 얘도 키우면은 충분히 쓸만해. 오지환인데 십팔 오지환입니다. 수비가 팔십칠, 이거 거의 마차도랑 동급이라고 보면 되고, 자 이제 십팔 엘지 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을산의 오지환 못 뽑았다. 근데 나는 류지현은 쓰기 싫다. 사실 십팔 시너지를 받으면은 이게 류지현보다 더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사 오지환이 없으신 분들, 그러신 분들은 요것도 충분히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이호준 육구칠공육칠, 아 좀 아쉽네요 이거는. 이호준 치고는 발사각이 팔 도는 너무 낮다. 손시헌, 이것도 안 쓰죠 사실. 권희동, 야 이번에 엔씨는 조금 건질만한 선수가 별로 없네요. 저번에 너무 잘 줘가지고 이슈가 돼서 그런지 다 좀 안 좋은 선수들만 내준 느낌이야. 오태곤 안 씁니다.
일루수는 박병호도 있고 뭐 강백호도 있기 때문에. 장성우, 야 이거는 아 이게 장성우 사실 케이티는 그냥 그냥 양의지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양의지 쓰세요 진짜. 뽑아서 써 그냥. 어쩔 수 없어. 나왔다, 떴다. 케이티 팬분들은 그냥 필수야. 무조건 써야 되는 선수인데, 물론 이제 자팀 골글로 이십 로하스를 뽑으신 분들은 안 쓰셔도 됩니다만, 없으신 분들은 완전 무조건 필수인데, 이걸 어떻게 비교를 해야 되냐, 우리가 이거를 다른 팀에서 용병으로 쓸 때 그걸 또 비교해봐야 되거든요. 십팔 연도 덱인 다른 팀의 용병과 국정우를 비교해봐야 돼. 우리 팀이 우타 시너지라면 로하스 승, 좌타 시너지라면 이정후 승. 뭐 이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총 정리해보면은 일단 투수 같은 경우는 킹엄, 브룩스, 켈리, 산체스, 최동원까지 의외의 스탯을 좀 보여줬고, 그리고 타자 쪽에서는 김하성, 오지환, 홍창기, 로하스, 정근우, 김재호까지. 그 중에서는 로하스가 따봉입니다. 아, 이게 외계인이 한 명 더 출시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끝내겠습니다.